오늘도 영상으로 드려지는 새벽 예배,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주님 새로운 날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복된 날을 통해서 주께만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모든 환경들을 보면서 주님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같이 고백하며 증거하는 축복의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 응답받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이 모든 것이 아버지의 섭리 속에서 진행되는 거룩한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45장, 545장, 통일찬송가 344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믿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입이 여는 증거되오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아멘.
이 아침에 우리가 허락하신 말씀은 에스겔 39장 7절입니다. 에스겔 39장 7절 한 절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제목으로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 39장도 로스와 메섹 그리고 두발왕인 이 곡이 이스라엘을 침략한다는 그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와 다른 내용은 1절 마지막 부분에 있지요. 그것은 바로 내가 너를 대적하겠다고 하는 그 첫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를 상대하겠다. 내가 너를 직접 대적하면서 너희들을 무찌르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각오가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8절부터 24절까지의 그 내용을 보면요, 이 곡의 멸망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그 내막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모습은 무기가 불타 없어진다는 내용, 그리고 곡이 군사들이 죽어서 곳곳에 매장되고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또 매장되지 못한 시체들은 결국 들짐승의 먹잇감이 된다고 하는 일들, 이런 내용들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무기가 불타 없어진 건 전쟁을 하다 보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에 안전한 묘에 묻히지 못한다는 것, 더군다나 들짐승과 벌레들의 먹이가 된다는 것, 얼마나 비참한 그런 최후일까요? 이처럼 철저하고 아주 처절한 멸망을 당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 속에 기록되어 있는 그 내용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로스와 메섹, 두발왕 이 곡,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낯선 이름들은 창세기 10장에 기록된 바로 함과 야벳의 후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함과 야벳의 후손의 이름은 결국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못한 자들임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죠. 결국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들을 늘 향하여 약탈하고 공격하는 자들이 오늘 이들의 족속입니다. 그런데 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왜 하필이면 지금 이 39장에서 이들의 공격을 당할 것이다 라고 에스겔이 예언을 했을까요? 생각해보면 이 34장에서 37장 이 부분은 이 바빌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이 곧 회복될 것이다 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죠. 그렇다면 회복이 진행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38장, 이 39장은 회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못한 곡이 다시금 등장하면서 그들을 다시 침략할 것이다, 괴롭힐 것이다, 그들을 몰살할 것이다 라는 그 결과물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얻은 결과가 결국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주려고 했던 그 자유가 잠시 멈춰버리게 되죠. 그냥 스톱해버리고 맙니다. 어쩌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내일 또다시 어제와 같은 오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한순간에 그것이 올스톱되는 그런 일들. 그렇다면 오늘 이런 상황을 볼 때 하나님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하셨는가? 힘이 없어서 그렇게 하셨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대적했던 무리들에게 왜 하나님의 권한을 빼앗겼을까라고 하는 그 질문을 하게 될 수 있죠. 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힘이 없어서가 아니죠. 제 아무리 겁탈과 노략을 일삼는 그 곡이 재물을 노략하려고 이스라엘을 침략해오지만 하나님은요, 그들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서 그들을 북쪽에서 이끌고 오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내용이 39장 2절이죠. 내용을 보니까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이스라엘 산 위에서 그들을 쳐 멸망시키기 위해서 내가 직접 이끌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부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신데 그 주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직접 이 곡을 이끌어왔고 그들을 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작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출애굽기 3장 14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으신 분이시죠. 또 하나님이 세상이 창조되기 이전부터 계셨고 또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 영원토록 영원히 존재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으시죠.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기 때문에 생의 시작도 또 끝도 없는 분, 그래서 아쉬울 것이 없는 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38장과 이 39장에서는 왜 하나님의 곡에게 하나님의 자리를 넘겨줬을까요? 넘겨줬더라기보다는 결국 곡이라는 자가 연합군을 일으켜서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그냥 놔뒀습니다. 왜냐하면 한 방에 무너뜨리기 위해서, 한 번에 그들을 멸하기 위해서. 결국 오늘 본문 7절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이 7절이 갖고 있는 그 내용, 즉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기 위해서, 또 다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다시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임을 민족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직접 그들을 몰고 오셨고 또 그들을 한 번에 무너뜨리는 그 장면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오늘 7절을 통해서 세 부분을 나누면 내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알게 한다는 것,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않게 한다는 것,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민족들이 다시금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직접 몰고 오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내용들을 묵상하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서 겪었던 일들을 다시금 생각해봤습니다. 먼저는 애굽왕이었죠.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이 강팍하게 하시는 그 장면입니다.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던 그 결과물들은 결국 애굽이 믿었던 10가지 신, 즉 10가지 재앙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10가지 재앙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는 것도 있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능력을 세상 가운데 오늘 펼치시는 그 모습, 그리고 이 땅에 애굽 신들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께 속하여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그 이름, 그 거룩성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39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적용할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세상은요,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상은 그들의 육체는 소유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영혼은 절대로 소유할 수 없다고 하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오늘 우리의 영혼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군왕들이 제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구름처럼 땅을 덮는 군사들 속에 조직이 있고 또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또 최첨단의 무기를 소유한 군대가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또 이들 조직 속에는 돈도 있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정치, 종교, 교육, 문화, 예술, 언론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없죠. 대적한다 할지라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다 무너지는 것이 오늘 이 세상의 권력임을 오늘 성경은 또 역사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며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앞으로 세대가 가면 갈수록 정치와 권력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기 시작하고 또 무너뜨리고자 온갖 다양한 방법과 여러 가지 환경들을 동원해서 움직이는 것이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런 환경 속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역사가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신 이 땅, 이 백성들 가운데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그 이름 가운데 그 능력 속에 거한 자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는데요. 시편 121편 4절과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심이라. 왜냐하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면서 오늘 나보다 앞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부르십니다. 즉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들을 늘 공격하게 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택함받지 않는 자들을 이용해서 바로 택함받은 자들이 오직 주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오늘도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자면 우리가 다윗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 다윗의 삶, 늘 버림받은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막내였지만 그는 사무엘 선지자가 그의 집에 도달했을 때 그는 집에 있지 아니했고 양떼들을 그 밤에 모는 목동의 삶을 살고 있음을 보게 되죠. 사무엘 선지자가 이야기합니다. 너의 막내가 어딨냐? 너희 아들이 마지막까지 이 아들이 어디 있냐라고 했을 때 지금 그 아들은 없습니다. 그 아들은 없습니다. 할 정도로 결국 이 아들은, 이 다윗의 삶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쫓고 쫓기는 그런 인생을 살았죠. 때로 형들과 아버지로부터 버림받아서 늘 밤에 양떼를 치는 목동의 삶을 그는 살았습니다.
골리앗을 때려잡았을 때에도 왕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했고요. 결국 왕의 시기 때문에 쫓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내였던 미리암으로부터 모욕적인 말을 듣기도 했고요. 때로는 아들의 반란으로 궁에서 맨발로 버선신을 맨발로 쫓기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자가 오늘 다윗이었습니다. 결국 다윗은 세상에서 버림받았지만 그러나 그 버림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하나님이 직접 거두어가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자였고, 더 나아가 천국 백성의 모습이었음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죠. 즉 환경을 통해서 다윗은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환경을 통해서 버림받았지만 그러나 그는 그 환경을 통해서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아갔던 삶, 비록 쫓기는 삶을 살았지만 쫓기는 삶 속에 다윗의 삶을 인도하시는 바로 목자장 되시는 주님을 직접 경험했고 체험했고 그는 찬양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그래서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이 세상과 구별되는 바로 거룩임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세상 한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 속에서 경계선, 즉 십자가의 은혜라고 하는 것, 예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 예수의 피가 그의 마음속에 증거될 때 결국 그의 인생 가운데 진정한 거룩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는 것, 하나님의 거룩을 유지하고 그 거룩한 주의 백성을 따라간다는 것은 오늘 내가 어떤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 환경 속에서 일하시는 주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그 이름을 증거하고 그 이름을 선포하며 그 이름답게 오늘 거룩한 주의 자녀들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믿음의 고백이라고 하는 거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시간과 그 시간의 첫 시간과 마지막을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의 역사이십니다. 즉 내가 처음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이 바로 오늘 내 마지막까지도 아시고 있기 때문에, 그러기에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주님, 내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내가 오늘 거하고 있고 그 시간표에 따라서 내가 오늘도 움직이고 있으며 그 시간표에 따라서 내 인생 마지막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 처음과 마지막을 같이 고백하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증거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시작과 마지막을 아시기에 결국 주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 다시금 주의 얼굴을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삶의 굴곡을 통해서 그걸 통해서 나를 만나게 하셨고, 또한 그를 통해서 정말 기도하게 하셨으며, 또한 그 일들을 통해서 결국 영원한 주의 십자가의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주여 감사드립니다. 다시금 기도하는 것은 주님, 우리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에 있음을 늘 기억하면서 그 시간표에 따라 열매를 맺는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무리 세상이 나를 뒤흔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다시금 고백하며 인정하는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들려주는 모든 소식들마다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두려움 속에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안식을 통해서 마음껏 즐기며 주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